네, 안녕하십니까. 벌레로 살고 싶은 남자 충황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박물관에 올라온 관람객분들의 후기 그리고 평가에 대해서 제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이거를 옛날에는 수시로 확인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조금 안 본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새로운 후기와 어떤 평가가 있는지 제가 각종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한번 일단 제일 먼저 가장 많은 후기가 올라와 있는 포털 사이트의 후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최근의 후기인데요. 직원들이 친절하고 설명도 먼저 해주고 만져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점은 좋다. 그런데 조금 시설이 작고 체험이 약하다. 시설을 확충하고 내부 인테리어도 더하고 컨텐츠가 좀 더 추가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제일 최근의 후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어쩔 수가 없긴 합니다. 약간 지금 있는 곳이 조금 그렇게 넓다고는 할 수도 없고, 하지만 이 문제는 정말 빠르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전을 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규모도 지금보다 훨씬 커질 것이고 앞으로 옮겨가면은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는 걱정 덜고 기대를 가득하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조금 작긴 하지만 애들이 놀러 가기엔 충분하네요. 직원분들도 친절해요. 확장 이전하면 또 가려고요. 라는 후기가 있습니다. 예, 일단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직원분들께서 나름 체험도 많이 도와주시고 설명도 많이 해드린 것 같은데, 네, 앞으로 이전하고 규모가 커진다 하더라도 직원분들의 이 친절한 서비스와 그리고 설명, 체험 도와드리는 거는 쭉 가져가도록 할 테니 앞으로도 계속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뭐랄까 좋은 얘기, 좋은 평점만 들으면은 사실 또 얻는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낮은 평점 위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후기 보면은 약간 걸리는 게 몇 개 조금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겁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즐길 것, 볼 것 제대로 못 즐기고 왔다. 그런 아쉬운 마음에 평점 낮은 것들이 주로 여름철에 많이 올라오곤 합니다. 마침 여기 그 후기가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벌레 구매하는 분들 위주로 해서 애벌레 받으려고 10분은 기다렸어요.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사시는 분들 거 파느라 기다리는데 언제까지 기다리는 건지 말도 없고 종이 내밀면 바쁘시다면서 장수풍뎅이도 사오려 했으나 기분 상해 안 샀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여름철에는 곤충이 제일 많은 시기가 여름이다 보니까 이 여름철에 관람객분들이 제일 많이 찾아오시는 계절이긴 합니다. 정말 바쁠 때는 하루에 한 1000명 가까이 들어오시기도 하는데 이렇게나 바쁠 때는 아무래도 약간 놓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고 밀려서 줄까지 서고 이런 상황 속에서 먼저 어떻게 해드리기가 조금 힘이 많이 들긴 합니다. 먼저 오신 분들 위주로 받고 있으니까요. 그게 당연한 것이고, 이것도 지금 박물관의 약간 좁은 면적에서 나오는 그런 아쉬운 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네, 앞으로 이전하면 훨씬 커지니 다 개선이 될 겁니다. 저희가 시스템을 철두철미하게 구축을 하고 직원분들도 더 늘려서 앞으로 이런 아쉬운 일이 없도록 저희가 성심성의껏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평점 낮은 후기 중에 제가 유독 좀 마음에 걸렸던 후기 있었는데 그게 어디 있나 한번 볼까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laughs> 예. 그리고 직원 교육 좀 똑바로 시키세요. 사마귀 보고 있는데 이제 4, 5살 된 아기들한테 암컷 사마귀가 수컷 사마귀를 잡아먹었다. 저기 날개만 남은 게 수컷 사마귀다. 자연은 냉혹한 거다. 이런 얘기를 왜 합니까? 이거 설명 제가 드린 건데, 저는 이 아이들한테 교육을 할 때 항상 이런 마인드를 갖고 교육을 합니다. 책이랑 요즘은 워낙 매체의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도 유튜브 또는 책을 통해서 이 곤충들에 관한 생활사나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는요, 이 곤충에 대해서 정말 알부터 죽음까지 또는 결혼하고 알 낳고 이런 생활사를 낱낱이 알 수가 있게 돼요. 어떻게 감추려고 해도 감출 수가 없는 세상입니다. 그게 맞기도 하고요. 저는 항상 조금 약간 선입견이라고 할까요? 사람의 경우는 보통은 남성이 여성보다 체격도 크고 근육도 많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아무래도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다른 동물들도 모든 수컷이 암컷보다 더욱더 크고 힘이 세다 이렇게 알고 있는 선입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사마귀가 이 반대되는 입장의 대표격인 곤충이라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런 곤충 설명할 때 항상 이 선입견을 부수려고 노력을 하는 설명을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암컷 사마귀가 수컷 사마귀보다 더욱더 크고 힘도 세고, 그리고 짝짓기 하면 암컷이 수컷을 잡아먹는다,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꼭 해야 돼요. 아이들도 알아야 하는 것이긴 합니다. 제가 말 안 하더라도 나중에 곤충책이나 유튜브에서 보던 제가 말씀을 드리건 어쨌건 똑같은 정보를 얻는다면, 이왕이면 이 전문적인 곤충박물관에서 직원이 대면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제일 좋은, 아이들에게 제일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관람객들의 약간은 반응을 살펴보면서, 아, 이분은 어디까지 설명해드린 게 좋겠다, 이분은 어디서 끊어야겠다, 제가 완급 조절을 조금 하는데 너무 어린 친구에게 좀 가혹한 설명을 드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약간 들기는 하네요. 요거는 앞으로 제가 좀 더 노력할 수밖에 없겠죠. 제 문제니까 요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 기억상 이 사이트에 올라오는 후기들은 약간 좀 전문성이 약간 관여된 거다 보니까 약간의 좀 가혹한 평가가 많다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산과 들에 넘치는 벌레들인데 왜 시체를 모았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리뷰가 있습니다. 곤충 표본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전시하고 있는 곤충 표본은 들과 산에서 늘상 볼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국내 곤충들이 아니고 전부 다 다른 나라에 사는 곤충들이기 때문에 이런 박물관에서만 볼 수 있는 종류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 면에서는 이 시체를 모은다는 거는 굉장히 가치가 높습니다. 뭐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는 물론 이렇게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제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곤충들의 표본을 수집을 한다. 이 곤충 표본을 수집을 하면서 만약에 A라는 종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종류가 나중에 멸종이 됐다던가 또는 멸종위기종이 되었을 때 이 표본을 간직을 하고 있으면은 이것이 굉장히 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세상에 몇 마리 없거나 위험에 빠진 곤충을 보존을 하고 있는 것이 되기 때문에 사실 박물관의 순기능이 이런 거가 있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쉽게 볼 수 없는, 앞으로도 볼 수 없을지도 모르는 여러 동식물들의 표본을 수집을 하면서 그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것, 전시하는 것, 그것이 박물관의 순기능이기 때문에 이 곤충 표본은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예정입니다. 다음에 오셨을 때는 곤충 표본에 대한 가치를 조금 더 와닿게 저희가 또 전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수의 평가에 항상 언급이 되는 게 직원들이 친절합니다, 체험이 많습니다, 만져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라는 평가가 정말 많아요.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항상 봤던 거기도 합니다. 이 박물관을 꾸밀 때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여러 박물관을 갔다 왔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습니다. 그게 거의 대부분이 눈으로 보는 것들, 그리고 이제 만질 수 있는 것들이 없었어요. 뭐 예전이니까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제가 이 박물관, 저희 곤충박물관을 하게 되면서 이 아쉬웠던 것들을 전부 채워 넣었습니다. 다른 박물관에서 아쉬웠던 것들, 조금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저희 박물관에 넣었습니다. 그 중 하나가 이겁니다. 만질 수 있는 것이 많은 것, 체험이 많은 것, 살아있는 곤충과 파충류를 만져볼 수 있게 해주는 것. 제가 진짜 만질 수 있는 곳 딱 한 곳을 갔다 왔는데 그때 정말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저희 박물관에도 살아있는 것들, 만질 수 있는 것들을 풍부하게 구성을 해놓은 이유가 제가 옛날에 느꼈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제가 옛날에 재밌었다면 지금 찾아오는 우리 어린 친구들께서도 찾아와서 곤충을 만지고 파충류를 만졌을 때 저랑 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더 늘어날 것입니다. 만질 수 있는 것들은. 마지막으로 다른 포털 사이트도 제일 최근, 이건 9월 달이긴 한데 어쨌건 작년 9월 달이긴 한데요. 요즘 곤충 박물관이 많아서 특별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는다. 그래도 곤충 만져보고 도마뱀과 놀고 아이들은 좋아한다 라고 3점 후기가 있습니다. 나름 뭔가 묵직한 후기이긴 합니다. 사실 곤충박물관이라고 하는 하나의 주제 안에서 우리만의 특색을 갖고 있는, 우리만 여기에서 와야지만 볼 수 있는 것들, 그런 독창성을 약간 찾기가 조금은 힘이 들긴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그런 독창성, 다른 곤충박물관에서는 볼 수 없는 새로운 뭐 컨텐츠라던가 특별 전시회라던가 이런 것을 항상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중 뭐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살아있는 외국 곤충 전시가 아닐까 싶은데, 아쉽게도 작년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이 많은 특별전과 전시회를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관람객분들께 항상 어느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것들만 보여드린 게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네, 코로나만 끝나면 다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코로나가 빨리 끝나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이 아쉬웠던 것들 마음껏 해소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네, 리뷰 잘 읽어봤고요. 이러한 피드백이 저희 박물관 발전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박물관이 이전하고 나서도 더 많은 리뷰와 더 많은 피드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충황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